갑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더라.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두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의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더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아멘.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 왕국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주변 국가들의 정략이라든지 르호보암의 정치적인 미숙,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아들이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솔로몬의 우상숭배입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이방 여인들에게 빼앗기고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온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솔로몬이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이제 두 번씩이나 돌이킬 것을 권고하시지만 솔로몬이 여전히 이방 여인들에게 마음이 뺏기고 우상을 섬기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11지파를 쪼개어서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제 남왕국 유다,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나서 북왕국이 줄기차게 우상숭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주전 722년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완전히 멸망해서 없어져 버리고 남왕국 유다는 그거보다 한 150년 정도, 약 150년 정도 지속이 되다가 주전 586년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이제 포로가 되어가지고 바벨론으로 많은 사람들이 끌려갑니다. 그런데 이제 그 포로를 끌려가기 전에 예언했던 선지자가 누구냐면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였었어요. 다른 선지자들의 예언은 뭐냐 하면 선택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하나님 앞에 진노하고 범죄하여서 하나님이 이런 징계를, 이런 심판을 하시기로 하셨다. 그러니 빨리 돌이켜라. 그게 이제 다른 선지자들의 예언이었는데 예레미야는 실현된 종말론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의 죄가 크고 범죄가 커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받아들여라. 그런데 그 기간이 70년이다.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듣질 않는 거예요. 우리가 뭐 무슨 멸망을 하느냐, 그럴 리가 어디 있느냐, 너 뭐 정신 이상 된 거 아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백성들이 듣지 않으니까 울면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하고 예레미야가 있고 예레미야 애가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그렇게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남은 사람들이 있고 예루살렘, 어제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성벽이 불타고 성벽이 무너져 버리고 황폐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70년이 되었어요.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게 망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등장을 하면서 칙령을 내려요. 바벨론 시대 때 끌려온 포로들은 원하면 자기들의 나라로 돌아가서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섬겨도 좋다. 이게 고레스 칙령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로 보면 이게 이제 메시아 아니겠습니까? 고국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고국으로 돌아가서 자기들의 신 하나님을 마음껏 섬겨도 좋다. 그런 칙령을 내려요. 그런데 그런 칙령을 내렸지만은 쉽게 돌아오지 못합니다. 세 가지 문제 때문에 그래요. 첫째는 뭐냐 하면 70년이에요. 한 대를 30년으로 이야기하죠. 두 대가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바벨론은 그 당시에 가장 문명과 문화가 발달되고 잘 사는 나라였었어요. 근데 고국 예루살렘은 황폐해졌잖아요. 그렇게 방치된 대로 70년이나 있어서 황폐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아가기가 힘들었단 말이에요. 선뜻 자기들의 삶의 자리를 버리고 삶의 그 일궈놓은 것을 포기하고 돌아가기가 힘들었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하면 가기가 힘든 거예요. 노약자들, 어린아이들이 있었고 중간에 도적을 만날 수도 있었고 가는 길이 힘들었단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안락한데 고국 예루살렘 황폐해져 있었기 때문에 돌아가기가 참 힘들었던 겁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오게 하시는데, 첫째는 누구냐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스룹바벨. 그래서 백성들을 이야기해가지고 1차로 귀환해서 돌아와서 뭐를 하냐, 와서 보니까 다 말씀드린 것처럼 황폐해져 있는 거예요. 나라가 나라로 구성되려고 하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죠. 첫째, 영토가 있어야, 땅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가 국민이 있어야 돼요. 백성들이. 아무리 나라 땅이 넓어도 백성들이 없으면 나라가 아니죠. 두 번째, 영토가 있어요. 백성이 있어요. 그런데 주권이 없으면 나라로 존재하지 않잖아요. 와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땅이 있지만 황폐해졌죠. 땅도 자기들이 아니라 여전히 포로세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백성들 와 돌아왔지만은 주민등록증을 띄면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나오고 유대 백성이라고 나오는 게 아니라 페르시아 사람이라고 나와요. 왜 식민 통치를 받고 있으니까 주권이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며 생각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없지만 돌아왔지만 황폐해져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에게 무엇이 있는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있더라 그 말이에요. 아멘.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우리를 돌아오시게 했구나. 그래서 그들이 뭘 하냐 하면 자기들의 집을 짓기 전에 성전을 건축합니다. 솔로몬 성전 바벨론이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성전이 없는 거예요. 집을 짓기 전에 다른 거 하기 전에 성전을 건축해요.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더라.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고 신앙의 공동체다. 그리고 성전을 지어요. 이게 스룹바벨 성전이라는 거예요. 제2성전이라고 이야기하죠. 제1성전은 솔로몬 성전, 제2성전은 스룹바벨 성전. 이 스룹바벨 성전이 나중에 로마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고 헤롯이 짓게 되지 않습니까? 제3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차로 그렇게 귀환해서 그래서 성전 재건 1차 귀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성경 공부 시간에도 이야기하는 이야기지만은 그리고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니 그 말씀드린 세 가지 문제 때문에 돌아오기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셔서 회개운동을 전개하고 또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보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났는데 또 사람들의 마음이 흐트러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와서 살고 있었던 그 가나안 토속민족들하고 결혼하고 이방 자폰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또 이런 게 벌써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에스라가 안 된다 말씀으로 우리가 이러다가 망하지 않았나, 이러다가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막 강제 이혼을 시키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된다, 이방 여인들을 쫓아야 된다 이러면서 우상을 재개해 이러면서 이제 그 나라를 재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2차 귀환하는 것은 뭐냐면 영적 재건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제 그 바벨론 땅의 페르시아의 백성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내려와요. 그래서 고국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하는데 돌아 성전을 재건하고 또 2차 귀환을 해서 영적 재건을 하지만은 아직도 성벽이 무너진 채로 그대로 있고 집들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꼴이 많이 아리라고 하는 황폐해졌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그 자리에서 울며 기도하잖아요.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이죠. 그럴 때 이제 왕이 너 얼굴이 왜 그래? 왜 그렇게 근심빛이 많아? 고국 예루살렘 때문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줄까? 느헤미야가 왕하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왕이 총독으로 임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자를 주고 군사를 주고 사람을 주어서 느헤미야가 3차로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거느리고 3차로 귀환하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이 이제 끝나게 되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와서 느헤미야가 뭐 하냐 하면 성전이 섰어요. 영적으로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키자는 운동을 벌였어요. 그런데 이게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버리고 집들이 무너지고 이런 황폐해진 도시를 바라보고 와서 성벽 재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차는 성전 재건, 성전 재건, 2차는 영적 재건, 3차는 성벽 재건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첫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돌아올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3차로 돌아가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나누었지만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70년이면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70년이 되자 하나님께서 역사의 판도를 바꾸시잖아요. 그 강성했던 바벨론이 누가 망할 줄 알았어요. 그런 페르시아에게 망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등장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가게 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우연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강성했던 바빌론이 누가 무너질 줄 알고 페르시아가 어떻게 세워질 줄 알았겠어요? 하나님의 때가 자 70년 만에 그런 일이 벌어지고 돌아오지 못하고 있자 이렇게 느헤미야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성벽 재건을 하잖아요. 두 번째 알 수 있는 교훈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역, 다시 말하면 거룩한 사역에는요 방해가 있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와서 성벽 재건하는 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절대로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독려하고 막 사람들을 독려해서 성벽을 재건하고 성문을 수축하고 막 그러는데 주변에 산발랏, 도비야, 게셈, 주변에 있는 나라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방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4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 2절 말씀 읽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첫째는 어떻게 했어요? 비웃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룩한 사역을 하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을 때 세상 사람들이 빈정거리고 비웃을 때, 아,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나 2절 말씀 읽어보세요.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 다시 일으키려 하는가? 아이, 니네들이 와서 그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을 재건하려고 그래? 불탄 것들 다시 하려고 그래? 이러면서, 응? 조롱을 하고 비웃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 사람 산발랏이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암몬 사람 도비야는, 그러니까 사마리아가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유다 나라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잖아요. 그 사마리아 사람 그렇게 이제 산발랏이 그렇게 비웃고 조롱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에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3절 말씀 읽어봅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성벽을 막 건축하는 거예요. 옛날에 성을 쌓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도비야가 뭐라고 하냐면, 저들 유다 사람들이 건축하는 성에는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무슨 이야기예요? 비웃는 거죠. 에이, 저들 수고해봤자 소용없어. 니네들이 성벽을 건축해? 니네들이 그런 모습에서 어떻게 다시 재건할 수 있어? 그것은 아이들이 흔들어 넘어져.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수밖에. 막 이런 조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막 성벽을 재건하는 거 방해하는 거죠. 나라를 건설하는 거 방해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 방해하는 거죠.
그러자 여러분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로 돌리사 노랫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5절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죄 하였습니다 하고. 여러분 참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뭐 우리가 육체적인 고난, 뭐 모자람이고 이런 것도 많이 있지만 우리를 비웃고 업신여기고 이럴 때 참 이게 힘들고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거룩한 사역을 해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셔서 거룩한 일을 해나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비웃고 방해하고 조롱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럴 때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어요? 4절 말씀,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저들의 조롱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느헤미야가 기도하죠. 히스기야의 모습하고 똑같죠? 앗수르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18만 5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항복해라. 항복하지 않으면 너희들 생명 다 도말할 것이다. 그럴 때 그 보내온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기도하잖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18만 5천 명이 다 쓰러져 있죠. 여러분, 조롱, 방해, 거룩한 사역 하나님 일을 할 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무런 일이 없고 편안하게 주의 뜻이 이루어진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사단이 먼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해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두 가지. 첫째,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두 번째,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누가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총독으로 임명돼서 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자, 이런 조롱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꿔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여러분, 자기들이 분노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무너진 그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는데 이 산발랏 도비야, 지금 사마리아 사람, 암몬 사람, 또 아라비아 사람들, 암몬과 아스돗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것을 듣고 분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다 나라를 유다 백성들이 재건하는데 주변에 있는 나라 사람들이 분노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이기 때문에, 거룩한 사역이기 때문에 분노했단 말이에요. 분노하면서 어떻게 하는가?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자, 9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자, 뭐 했어요? 기도했다. 기도했다. 아멘. 기도했다. 그 다음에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도 주야로 방비하는데, 기도하면서, 다시 말해 한쪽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성문을 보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을 중단하지 않고 그들이 열심히 이루어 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그래서 성벽이 재건이 되어 있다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방해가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의 선한 일에는 방해가 있을지라도요, 여러분 이것은 나라, 교회 이런 것만 아닌 내 개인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뜻을 정하면 방해가 있을 수 있고 비웃음도 있을 수 있고 조롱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럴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 일을 굳굳이 해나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고. 그럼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신다. 믿으시면 아멘. 이거 꼭 잊지 마라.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고 내 일을 중단하지 말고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라고 하면 꿋꿋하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누가 이루셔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여러분, 그런 방해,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비웃고 모든 나라들이 방해하고 모든 나라들이 흔들려고 하는 거예요. 왜? 이 거룩한 일이잖아. 하나님이 하시게 하시는 일이잖아요. 사탄이 알고 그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럴 때 결국 성벽이 아름답게 건축이 되어서 다시 나라의 모습을 갖추어 가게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을 주님이 보시기를 원하신다는, 산발랏, 도비야, 게셈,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늘 있을 수 있다. 여러분이 어떤 뜻을 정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경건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무런 방해가 없으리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결같이 주님 바라보면, 우리 교회가 건축할 때 업자들로 인해서 참 어려웠잖아요. 세 번째 업자를 정할 때인가요?
이제 우리 건축위원들하고 이제 그 건설회사를 갔었어요. 가서 다 답사를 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두 곳을 놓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목사님 기도하면서 목사님 결정하십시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틀인가 그렇게 시간이 있어 제가 밤새도록 성전에 엎드려서, 그리고 뭐 그 옛날 저기 짓고 있을 때죠. 이렇게 하우스에 밤새도록 진짜 정말 성전에 엎드려서 밤에 기도해서 철야하면서 그리 결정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업자가 진행을 하더니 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참 가슴이 아팠어요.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왜 그런가. 그런 일을 아주 여러 가지로 겪었잖아요. 겪으면서도 이 성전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제 지어졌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일은 방해가 있게. 성전 건축할 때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이게 참 힘들겠다고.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아니, 뭐가 힘든가? 교우들하고 한마음 돼서 기도하고 하는데 뭐가 힘들까? 근데 막상 딱 하니까 그런 일에 부딪히더라고요. 결국 하나님이 이루셨고 우리가 이 성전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여튼 시간이 지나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거룩한 사역에는 방해가 있을지라도 한결같이 하나님 바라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꿋꿋하게 믿음으로 이뤄나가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지라도 꿋꿋하게 믿음의 행진을 계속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메말랐던 대지 위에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직도 가물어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은혜의 비를 더 내려주셔서 메마른 땅들이 적셔지게 하시고 산천초목이 다시금 힘을 얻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과학문명이 발달하고 아무리 참으로 발전이 되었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면 가물 수밖에 없고 하나님 곡식 하나 제대로 거둘 수 없는 연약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러게 우리 교만하지 않으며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 단비를 내려주시고 메말랐던 대지가 해갈되게 주님 도와주시며 또 우리의 심령에도 늘 성령의 단비, 말씀의 단비, 은혜의 단비, 축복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메말랐던 대지의 단비를 구하듯이 우리의 심령에 늘 은혜의 단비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이 들려져 있을 수 있는, 무릎 꿇어 간구할 수 있는 주님 성령이여 충만케 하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이 저희들의 기도 제목이 되게 도와주셔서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 기쁘고 행복하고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에 목말라 하게 하시고 우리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축복과 간절함으로 무릎 꿇어 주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이 나라 한국교회 이 민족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느헤미야가 이제 돌아와서 성벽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산발랏, 도비야, 게셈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참 조롱하고 흔들고 분노하고 욕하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 한결같이 주님 바라보고 거룩한 사역이다, 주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굳건하게 그들의 일을 이루어갔을 때 결국 성벽이 재건이 되고 나라로서의 모습을 갖추어가게 됐는데, 하나님의 선한 일에는 방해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하고 그럴수록에 하나님 바라보고 그럴수록에 뒤로 물러서지 않고 기도하고 그럴수록에 하나님 의지하며 굳건하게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거 결국 믿음이고 영적인 싸움인데, 영적인 싸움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영적인 싸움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축복을 축복으로 받게 하시고 은혜를 은혜로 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방해가 있다고, 가로막는 것이 있다고, 조롱이 있다고, 분노가 있다고 절대로 우리 뒤로 물러서지 않도록 우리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 축복하는 한 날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이 복되고 우리의 말에 열매가 있으며 행함의 은혜가 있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